발원지는 발원지죠. 근데 최고 발원지가 이제 빈대가 물 나오면 다 그 발원지 발원지지.
아, 최, 최고 발원지.
이것도 발원지라니까 내가.
그렇겠네. 이거는.
발원지가 그래.
무슨 말인지?
상교. 상교한테 물어봐라.
상교 발원지.
다 찍었습니다.
어, 뭐 이거는 속도 낼 데가 없으니까 시험.
아, 아까 일, 이 못 쓰네. 제가 아까 처음에 딱
우와.
와, 상계님 자전거 타고 아마 최고 빡실길 오늘.
왜 어디 밖에 저 옥녀봉 가는 저기 있는데.
옥녀봉 좀에 타는 게 낫습니다 형님. 끄는 것보다. 그래야 근육이 또 풀리고. <clears throat> 등산기 없어 좋아. 등산
아이고, 야.
아파요?
발원지는 발원지죠. 근데 최고 발원지가 이제 빙대가 물 나오면 다 그 발원지, 발원지.
아, 최, 최고 바른지.
이것도 발원지라니까, 내가.
그렇겠네. 오늘.
발원지가 그래.
무슨 말인지?
상교. 상교한테 물어봐라.
상교 바른지.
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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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
또 불꽃 필 때가 있네.
음.
남쪽으로는 멋지다.
형도 왼쪽에 올라매요. 형, 이거 가볍잖아. 이거 십육 킬로그램 넘는다, 이거, 우리 거는. 아. 오! 우후! 야, 그거 빡시네.
오. 우와. 우와. 아. 상경자. 어이, 저 눈 풀린 거 봐라. 와, 아이고야. 와, 눈 풀린 거 봐라, 저. 와. 와, 대단하다. 화이팅! 와, 대단합니다. 형님, 화이팅!
아, 대단.
아.
싱글, 싱글, 아니 싱글이라는 거예요?
못 타네.
이게 싱글 아니 없잖아.
어, 맞다.
예, 풀샷.
있어요? 타고 내려가시는 거예요?
예, 이제 탈 때는 타야죠.
타도 되는데 목숨을 걸어야 돼.
쇄골 하나 내놔야지. 목숨은 아니고 쇄골 하나 정도 내놔야지.
둘, 셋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다 찍었습니다.
어, 예, 옆에 이렇게 아, 난 배불러.
고맙습니다.
Oh my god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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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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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올라오신 분 있어요. 조심하세요.
고맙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위험하신데.
예. 타, 타. 안녕하십니까. 고맙습니다. 에드백도 하고. 나와봐. 예, 예, 나와봐. 예. 고맙습니다. 예.
핸들바 조심. 어, 타지마, 타지마. 내려, 내려. 어, 미끄럽다. 더. 십 호 내리고. 그거 조심. 어, 어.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고맙습니다. 뒤에 세대 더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잊지 말고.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
예, 조심하세요.
예. 괜찮아. 어, 아, 네. 어. 아. 고맙습니다. 예, 세대도 있습니다. 왼쪽으로, 왼쪽으로 타고. 크게 돌고. 자, 여기 조심하고요. 안 되면 내리세요, 형님.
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자, 오른쪽. 여기 조심. 여기 조심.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고맙습니다. 와, 일찍 오셨네요. 에이, 어, 어, 와 이러는데요. 형님, 너무 뒤에는 붙지 마세요. 어, 잘못 왔다. 저리 가야 된다. 잘못 왔어, 잘못 왔어. 와, 길 좋다. 에? 왼쪽 길. 하! 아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놀라셨죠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뒤에 자전거 몇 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고맙습니다.
후후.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후. 후. 안녕하세요. 예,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아닙니다. 예, 수고하세요.
어. 안녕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대단하시군요. 아, 안녕하세요. 예. 안녕하십니까.